옷들이 지저분하게 흩어져 있는 집을 원하는 분 있나요? 깨끗하게 정돈된 집은 들어가면서도 기분 좋고 마음도 정리가 되는 느낌입니다. 오늘은 옷방을 깨끗하게 정리해줄 시스템 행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용성이 좋은 시스템 행거를 선정하였습니다. 디자인이 좋아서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제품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추천드리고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1. 상도하임 모던하임 코너 행거 3400. 이 제품은 전체 길이가 3400인 제품으로 기역자로 꺾은 부분까지 포함된 길이입니다. 철제 행거로서 유명한 상도하임 브랜드입니다. 높이는 2100으로 높아서 2단으로 옷을 걸어도 끌리지 않습니다. 코너형이기에 공간 활용에 좋은 디자인입니다. 2. 인홈즈 모던 드레스룸. 이 제품은 타입별로 사이즈가 구성되어 있어서 조립식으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A, B, C, D 타입의 각기 다른 사이즈 제품을 엮어서 공간을 만들어내는 시스템 행거입니다. 디자인도 좋으면서 간단한 구성을 취할 시 가격도 저렴합니다. 3. 한샘스테이룸 시스템행거. 한샘 브랜드 제품은 가성비가 좋고 튼튼한 가구를 만들기로 유명합니다. 특히나 이 제품은 프레임이 겹치지 않게 구성이 되어 있으며 공간 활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시각적으로도 공간이 넓어 보이는 게 디자인되어 프레임도 최소화하면서 겹치는 부분도 없이 구성하였습니다. 높이는 2m가 살짝 넘어서 2단으로 상의를 걸어도 충분합니다. 4. 홈던트하우스시스템행거. 홈던트 시스템 행거는 사이즈별로 구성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폭은 400에서 1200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공간에 맞는 유닛을 몇 개 골라서 배치해야 합니다. 좁은 방에도 놓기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프레임이 두꺼워서 답답해 보일 수는 있으나 내구성은 좋습니다. 5. 이케아 시스템 행거 세트. 이 제품은 이케아의 행거입니다. 합리적인 가구에 특화된 브랜드인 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40T 두께의 프레임이 튼튼한 행거입니다. 겨울옷같이 무거운 옷들도 여유롭게 걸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중에 고를 수 있습니다. 높이도 2100이기에 롱코트를 걸어도 바닥에 끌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5종의 시스템 행거를 알아보았습니다. 상세 스펙은 더보기와 고정댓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